저는 나경원 후보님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경기도 선대본부장으로 수원서 왔습니다, 여러분. 나경원 삼행시 먼저 할까요? 먼저 선창해 주세요. 다 그러시면 제가 따라하겠습니다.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이재명을 심판하겠습니다. 경제도 살리겠습니다. 원수 같은 사람도 어머니 같은 마음으로 감싸서 국민통합 이루고 대한민국 바로 세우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요즘 이 선거 때 되면서 민주당의 민낯이 너무 많이 밝혀지고 있어요. 저도 몰랐던 사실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민주당은 성추행당이에요. 여러분 동의하세요? 저 수원에 김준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을 비하하고 또 우리나라의 유명하신 나라를 지켜오신 분들 비난하면서 오로지 성관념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박원순이 누굽니까? 박원순 아세요? 안희정 아세요? 또 오거돈 아세요? 이재명 아세요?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성추행입니다, 여러분. 안 그렇습니까? 그래서 민주당은 성추행당입니다, 여러분. 나경원 후보는 소고기 먹고 삼겹살 먹었다고 얘기 안 하는 사람이죠? 나경원 후보는 백현동, 저기 저 어딥니까 또 백현동하고 관계가 없죠? 나경원 대표는 거짓말하지 않죠? 나경원 후보는 흉내내기도 어렵다. 에? 그리고 뒤에서 차에 타가지고 쉬었죠. 나경원 후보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 내일 반드시 나경원 후보를 한 사람씩 더 손에 손잡고 가서 반드시 당선시켜야 동작이 살아나고 대한민국이 밝습니다, 여러분. 나경원 후보 당선시켜 주실 거죠? 저도 믿고 가겠습니다. 나경원 후보는 대한민국을 바로 이끌어 가실 분이라고 여러분 다 동의하시죠? 자, 나경원 세 번 외치겠습니다. 나경원! 나경원!
나경원! 여러분들이 나경원을 세워서 대한민국 살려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.